통의 시간이 왔습니다. 모근 제거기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네, 모근 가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제가 아까 써봤는데
아니, 이쪽 팔에 해주세요.
알렉스가 손목 좀 잡아줘요.
이쪽 발에, 이쪽 발에.
이쪽 팔에.
결 방향으로 하면 잘 안 뽑혀요.
아, 그러니까요. 아, 예.
아.
어떡해! 어머, 이 제 팔이에요, 이게. 어머.
어, 평온해, 평온해. 오, 안 아프신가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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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이래도 없어요?
거 아니야? 아, 진짜.
진짜 없어요?
어머, 어머, 이거 봐봐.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다른 분들 백 개 뽑을 때 이분은 열 개밖에 안 뽑히는 거예요. 워낙 숱이 없기 때문에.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아, 난 내 팔이야, 괜찮아, 난.
지윤 씨가 털이, 털이 많거든요. 털이. 딴 데 봐, 딴 데, 딴 데 봐, 딴 데 봐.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뭐, 아. 진짜 멱살 한번 잡는다, 방송 중에?
아, 아야. 아니, 기계 만든 사람 멱살 잡아야지. 왜 내 멱살을 잡아.